안녕하세요. 제22대 총선 세종갑 예비후보 노종용입니다. 지난 제3대 세종시 의원으로 활동했고 지금은 기본사회 세종시 상임대표를 맡아 기본사회 콘서트 및 간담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종시의 발전과 삶의 질에 대한 고민들을 우리 시민들과 함께 풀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역사상 가장 위태로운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현 정부의 무능과 편협한 정책 기조는 국가 경쟁력을 한없이 추락시키고 외교 능력 부재는 국격이 무너지는 참담함까지 느끼게 합니다. 대통령의 9번에 걸친 거부권 행사는 민의의 전당인 국회를 무시한 처사로 국민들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제게 기회를 주신다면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제2의 글로벌 관문으로 만들고 세종 중심의 충청권 메가시티를 완성해 우리의 고질적인 숙제들을 풀어내고 더욱 풍요로운 행정수도 세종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